네, 나도야티비의 나도야입니다. 자, 오늘은요, 어, 블라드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죠. 푸틴에 대해서, 푸틴의 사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뭐 여기 써있죠. 어, 이천팔 년도에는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 백 명 지도자 및 혁명가 분야로 이렇게 떠오르고 했는데, 이천이십이 년에 어, 이게 진짜, 어, 인류한테, 한 나라한테 해서는 안 될 짓을 정말 전 세계를 상대로 정말 어마어마한 짓을 벌이고 있는데, 이게 도대체 어떤 사주를 태어났길래, 어, 이게 전 세계적으로, 어, 정말 인간 이하의 어떤 행동을 해서 욕을 먹고, 어, 살인의 위협까지 느끼고 있는지, 음, 푸틴의 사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푸틴의 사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사주를 보기 전에요, 아, 제가 이 그 자문을 구했는데, 어, 어, 예전에 그 제, 제 채널에서, 어, 사주 보는 데가 있습니다. 영문원이라고 일산의 그 영문원 대표님께서 자문을 저한테 주셔서 이렇게 푸틴 사주를 보고 있는 거니까, 제, 저의 어떤 그 느낌대로 뭐 이런 게 아닙니다. 이건 뭐 이렇게, 어, 사주를, 어, 전문적으로 보시는 그분한테 아, 자문을 구했습니다. 먼저 푸틴은요, 천구백오십이 년 시월 칠일 양력이고요. 어, 그리고 음력은 오십이 년 팔월 십구일. 아, 당연히 생신은 모르죠. 어, 전화해서 뭐 푸틴 형 몇 시에 태어났어? 이렇게 물어볼 수 없는 거고, 어, 요렇게 전문적으로 이렇게 보시는 분이 있는데, 자, 그러면 지금부터 푸틴 사주, 어, 양력과 음력 요 대입해서 한번 나온 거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푸틴의 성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푸틴은요, 임진년 용띠고, 어, 태어난 생일은 병술일 개날에 태어났습니다. 자, 병술일에 태어난 사람들의 특징이 이 백호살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백호살은요, 성격적으로 굉장히 다혈질이고 고집이 세고 자기 주장이 굉장히 강합니다. 아, 그리고 그 본인이 원하는 일로 움직일 때는요, 어, 능력 발휘를 남들보다 두세 배는 더 월등히 발휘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게 백호살입니다. 자, 백호살이라는 건요, 어, 자동차에 비행기 엔진을, 아, 달아놓은, 어, 그런 거로 이제 보시면 되겠는데, 자, 그리고 백호살 있는 사람이 몸을 잘 다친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그래서 이제 몸에 굉장히 흉터가 많고, 푸틴 같은 경우에도 아마 몸에 흉터가 좀 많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저 백호살, 이게 여자 같은 경우에는요, 어, 제왕절개를 굉장히 많이 한다고 합니다. 어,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피를 보는 경우가 많은데, 그 옛말에 이, 이런 말이 있어요. 백호살은 호랑이한테 이제 물려가는 살이다라고 이렇게, 어, 정의를 내릴 수가 있는데, 어, 한마디로, 어, 이렇게 좋은 편은 아니라고 이렇게 단정을 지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푸틴은 그 선이 굉장히 굵으면서 어, 용이 주도한 스타일인데, 아, 사주에서 보면 격이라 그럽니다. 격은 어, 모양과 그릇을 얘기하는 거고, 푸틴은 정재격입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격은 이제 성격을 얘기하겠죠. 자, 정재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특징이 뭐냐면 굉장히 계산이 치밀하고 꼼꼼합니다. 그러니까 푸틴은 어, 다혈질이면서 고집이 세기도 한데 의외로 또 용이 주도한 편입니다. 자, 보통 여러분들 어, 다혈질이면서 고집 센 사람들 보면 좀, 좀 허점이 보이거든요. 뭐 실수도 많이 하고. 근데 푸틴은 정재격이라 어, 다혈질이면서도 막 욱하는 성격이 있는 반면에 굉장히 꼼꼼하고 용이 주도한 아, 그런 스타일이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굉장히 좀 무서운 사람이다. 이렇게 어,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앞서 어, 푸틴은 병술일에 태어났다고 하는데, 병술일에 태어난 사람의 특징이 어, 언행일치가 잘 됩니다. 어, 그러니까 지가 뱉은 말은 어, 반드시 지키는 스타일이죠. 어, 입만 나불나불 대는 스타일이 아니라 반드시 언행일치가 아, 잘 아, 되는 스타일이고, 자, 그리고 또 푸틴은요, 권력욕이 또 굉장히 세죠. 강하고. 그래서 어, 푸틴은 권력을 잡는데 지름길을 잘 아는 스타일이에요. 어, 그래서 어, 뭐 이십 대, 삼십 대 젊을 때도 보면 이게 권력에 대해서 금방 근접을 했고, 어, 그렇게 또 그 권력을 쟁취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한마디로 머리가 어, 굉장히 똑똑한 스타일이다. 그리고 또 언행일치가 잘 된다. 입만 나불나불 대지는 않는다. 라는 어떤 푸틴의 성향을 읽을 수가 있겠죠. 자, 이제 푸틴의 전체 사주, 아, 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푸틴은 이제 시월생이죠. 양력 시월생인데 이 대운이 있습니다. 대운이라는 건요, 아, 자기가 태어난 달을 기준으로 움직이는 거, 소위 말해서 운명을 어, 얘기를 하는 건데, 어, 피-, 푸틴의 운명이 그 바로 갈 수도 있고 거꾸로 갈 수도 있는데, 푸틴은 겨울이 좋습니다. 아, 이래서 그 한 달을 십 년으로 쳤을 때, 어, 시월 달에 태어났으니까 어릴 때부터, 어, 십일월, 십이월, 일월을 맞이해서 운이 굉장히 금방 튀었죠. 어, 벌써 푸틴은 스물한 살 때부터 겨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십 대, 삼십 대 때, 어, 벌써 일찍 풀렸어요. 그러니까 케이지비에서 벌써부터 중책을 맡아서, 어, 이렇게 요주의 인물로, 어, 핵심 인물로 올라가는 거 보면 이때부터 운이 좀, 아, 대운이 풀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또 푸틴의 대운은 여름에 안 좋습니다. 어, 겨울에 삼십 년을 보내고, 음, 나이로 치면 이제 마흔한 살까지 겨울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마흔한 살부터 칠십일까지 봄의 기운이 들어왔는데, 어, 칠십일부터 이제 그 대운이 바뀌는 겁니다. 여름의 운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겨울 나고 봄, 아, 아까도 얘기했죠. 마흔한 살에서 칠십일의 그 부귀 영화를 굉장히 많이 누렸고, 이제 칠십일부터 이제 여름으로 들어왔는데, 이 여름으로 들어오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자기 세계에 자기가 갇히는 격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그 자폐적인 기운이 들어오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그 꼼꼼함도, 어, 굉장히 무뎌지고요. 어, 판단 미스를 많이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푸틴은 태양의 사주인데, 이 태양의 사주가 여름을 만나면 어떻게 되느냐? 완전히 지세상, 완전히 자기만의 세상이 돼서 자기 고집을 피게 되고요. 자기 세계에 갇히게 되는, 어, 이렇게 되는 거고, 꼼꼼함이 또 굉장히 무뎌지게 되는 그런 또 기운을 맞이하는 거죠. 한마디로 안 좋은 기운이 여름에 들어왔다, 이렇게, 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그리고 푸틴 신변에 대해서 이제, 어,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푸틴이요, 이천이십오 년에서 이천이십육 년도 요 사이가 굉장히 그 안 좋은 신상의 큰 변동이 일어나는 그 해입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오에서 이십육 년에 뭐 망명을 하게 되거나 죽게 되거나 이런 어떤 신상의 큰, 어, 지각 변동이 일어난다라고 이렇게, 어, 푸틴의 사주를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푸틴의 사주에 대해서 한번 뭐 재미 반, 뭐 어떤 그다음에 사주 반 이렇게 봤는데, 어, 이걸 갖고 너무 또 태클을 걸지 마시고, 제가 또 사주 보는 분한테 자문을 구했으니까 이렇게 뭐 푸틴 사주 함께, 어, 이렇게 풀어봤습니다. 자, 지금까지, 어, 여태까지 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